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참 뜨겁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업비트 차트 기준으로 하면 100% 모든 종목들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폭락 우려를 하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역시 시장의 시간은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불쑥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시장의 이런 활기는 당장 암호화폐 시장 전체 사이즈를 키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47,000달러 돌파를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이 다시 2조 달러를 회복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시가총액이 처음으로 2조 달러를 돌파한 것이 지난 4월 6일인데 비트코인이 4월 13일 64,000달러 전고점을 달성했다라는 점을 고려하면 지금의 분위기가 엄청 활황이라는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급락 뒤에는 늘 급등이 따라오고 급등 뒤에는 역시나 급락 가능성이 언제나 있기 때문에 급락 우려에 대한 목소리도 서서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대장주로서의 위상을 톡톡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더리움이 올라도 너무 올라서 폭락 가능성이 있다라는 다소 도발적인 전망도 제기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비트코인의 장기 보유자들은 여전히 계속해서 저점 매수를 하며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있다라는 점이 거듭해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월가에서는 4천억 달러를 굴리는 자산 운용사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선물 투자 펀드를 제공하겠다며 SEC에 승인 신청을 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큰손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을 보면 시장이 왜 이렇게 타오르는 것인지 짐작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여러 소식들, 분석과 전망들이 새롭게 전해졌습니다. 알고 계시면 투자에 도움될 만한 것들만 추렸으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시장을 바라보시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8월 12일 오전 기준 46,000달러 retest를 하면서 47,000달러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45.6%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가총액이 2조 달러를 다시 회복했다는 겁니다. 코인게코 기준으로 보면 하루 전과 비교했을 때 4.8% 상승한 2조 130억 달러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지난 4월 6일 처음으로 2조 달러를 돌파했고, 그리고 일주일 뒤에 비트코인은 전고점인 6만 4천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관심은 과연 비트코인이 이런 시장 전체의 활황을 이끌면서 다시 전고 돌파를 시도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글래스노드가 공개한 on-chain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 장기 홀더들의 보유량이 2020년 마지막 수준으로 회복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보유 상황을 보여주는 비트코인 공급 차트를 보면 장기 홀더들의 현재 보유량은 비트코인이 13,000달러 수준이었던 지난해 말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비트코인이 2만 달러 이상으로 치솟기 시작한 1월 21일까지 이 곡선이 하락했는데 이때 일부 매물이 차익 실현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후 5월부터 이 곡선은 다시 상승세를 보이면서 장기 홀더들이 계속해서 하락장에서 비트코인을 저점 매수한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기관들이 2020년 말처럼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 보도 내용을 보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 GBTC 같은 암호화폐 상품에 대한 기관들의 관심이 회복되는 상황에서 주요 플레이어들은 침체기 내내 비트코인 보유량을 늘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파생상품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5월 폭락 이전 수준으로 회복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애널리스트 윌리엄 클레멘테는 이번 주 큰손이 매수 중이라고 평가했는데 그는 5월 19일 이후에 만에서 10만 BTC를 보유한 기업들은 26만 9,450 BTC를 매수했다. 이 기업들은 4억 5천 달러에서 45억 달러 사이의 자본금을 비트코인에 할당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엄청나게 쫄아 있을 때 이들은 이렇게 영리한 대응을 하고 있다는 점이 이번에도 다시금 확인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뜨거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를 둘러싼 긍정론과 우려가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2분기 코인베이스에서 이더리움 거래량이 비트코인을 처음으로 넘어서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는데 이와 관련해서 코인베이스 CFO인 알레시아 하스가 CNBC에 출연해서 이더리움의 거래량이 비트코인을 추월한 이유 세 가지를 분석했습니다. 알레시아 하스는 NFT 열풍과 이더리움 2.0 입금 contract에 lock up된 이더의 증가, 또 지분증명 합의 알고리즘으로의 점진적인 진화, 이 세 가지를 거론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 컨설팅 업체인 퀀텀 이코노믹스 애널리스트인 알렉산더 로레스는 이제 이더리움이 시장 방향성을 결정하게 됐다면서 이더리움의 영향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더리움이 런던 하드포크 이후 비트코인의 지위를 넘겨받았다. 앞서 거의 모든 경우 비트코인이 시장 방향성을 결정해왔지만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 이후에 이더리움이 암호화폐 시장 방향성을 결정하고 있다. 이렇게 호평했습니다.
퀀텀 이코노믹스의 창업자 마티 그리스펀도 한마디 거들었는데, 그는 비트코인이 거대한 부의 저장 수단일 수는 있지만 현재 암호화폐 분야의 대다수의 혁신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탈중앙화 금융과 NFT 모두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 기술이다, 이렇게 다소 일반적인 분석을 내놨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항상 전문성이 담겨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면서 동시에 어쨌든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한 블록체인 혁신이 진행 중이라는 것은 엄연한 사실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서 이더리움에 대한 호평과 긍정적인 전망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크립토퀀트가 이더리움 폭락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크립토퀀트 주기영 대표는 중앙화 거래소 전반에 걸친 이더 활동이 평균을 높게 상회하고 있다. 급등 이후 폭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급등 뒤에 폭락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은 언제나 유념해서 대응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주기영 대표는 최근에도 비트코인 거래소 고래 비율이 90%를 돌파했다. 하방 압력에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글래스노드 등 다른 on-chain 분석기관들과 정반대 분석을 내놓으면서 다소 갸우뚱하게 느껴졌던 그런 부분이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승장에서는 하락 가능성을 언제나 대비해야 하는 만큼 이런 분석과 전망도 있다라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에이다 가격이 90% 폭락할 수 있다라는 전망을 해서 에이다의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을 버럭하게 만들었던 암호화폐 트레이더 피터 브렌트가 이번에는 에이다와 이더리움, 비트코인의 과도한 가격 변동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서 봤더니 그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피터 브렌트는 에이다, 이더리움, 또 비트코인의 최근 가격 변동성을 과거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 흐름과 비교했습니다. 그는 마켓 역사의 한 부분에서 볼 때 극심한 변동성을 보이는 가격 추세는 더 큰 역사의 렌즈로 보면 작은 움직임에 불과할 때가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과거 가격 차트를 공유했습니다. 하나는 2007년부터 2013년까지 12달러에서 27달러 범위에서 극심한 변동성을 보여줬던 그때의 추세이고, 또 다른 하나는 1997년부터 2017년 이후까지 12달러 아래에서 최고 286달러까지 치솟은 가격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엄청난 급등락이 펼쳐졌어도 장기적으로는 그냥 지나가는 순간에 불과하다, 이런 말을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하고 싶었나 봅니다.
월가 큰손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향한 진입 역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4천억 달러를 운용하는 월가의 자산운용사 누버거 버먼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선물에 투자할 수 있는 펀드를 제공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품 명칭은 누버거 버먼 상품전략 펀드인데 이 펀드는 규제 적격 선물과 여러 투자 수단을 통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를 제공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막 SEC에 승인 신청을 낸 상태인데 현물이 아닌 선물 펀드라는 점에서 실제 출시로 이어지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특히 메이저 보험사까지 시장에 뛰어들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험사 매스뮤추얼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 펀드를 제공하기 위해서 뉴욕 디지털 투자그룹 NYDIG와 제휴했습니다. 참고로 NYDIG의 자회사가 그레이스케일입니다. 매스뮤추얼 측은 회사가 비즈니스 여러 영역의 암호화폐를 통합하는 방법을 모색 중이다. 비트코인 투자를 원하는 금융 전문가와 고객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매스뮤추얼은 1851년 설립된 고객 500만 명을 보유한 생명보험사입니다. 지난해 NYDIG를 통해 1억 달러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500만 달러 규모의 NYDIG 지분을 인수하면서 가상화폐 시장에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미국에서 전통 있는 거대 보험사까지 회사의 체질을 바꿔가면서 이 시장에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것을 보면 시장에 대한 관심과 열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런 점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미국에서는 암호화폐 포트폴리오 전문 관리 서비스까지 출시됐습니다. 어느 종목에 투자할지 포트폴리오까지 짜주겠다는 것인데 시장에 뛰어드는 선수들이 갈수록 디테일한 상품을 들고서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인공은 투자 관리 플랫폼 타이탄입니다. 이 회사는 타이탄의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포트폴리오를 직접 관리하는 상품인 타이탄 크립토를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타이탄 측은 암호화폐는 이해하기도 투자하기도 어려운 분야이다. 암호화폐 포트폴리오에 대한 전략적인 투자와 관리 서비스를 제공해서 가치와 수익을 거둘 것이다. 이렇게 포부를 밝혔습니다. 타이탄은 최근 5,800만 달러 규모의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할 정도로 나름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시장은 활기를 띠고 있고 지구상에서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월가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나름 참신하다는 생각이 드는 상품들까지 속속 기획되고 있는 것을 보면 암호화폐 시장이 더 디테일하게 형성돼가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 소식들이 투자 전략을 짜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